안녕하세요. 기억발전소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의 문제는 숨은 그림 찾기를 준비했습니다. 문제는 총 여섯 문제입니다. 왼쪽과 오른쪽 그림이 다른 부분을 찾아보세요. 제한 시간은 일 분입니다. 어려우시면 정지하시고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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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 나갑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마지막 문제 나갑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